사도행전으로 드리는 가정예배. 바울과 바나바가 일 차 전도여행에 있었던 일을 안디옥 교회에 이야기했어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가족이 함께 모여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거룩 안에서, 예수님 사랑 안에서, 성령님 도움 안에서 기도할래요. 우리 온 마음 다하여 작은 두 손 모아 예쁜 눈 꼭 감고 기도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사도행전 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속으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뮤지컬 설교. 바울과 바나바가 일 차 전도여행에 있었던 일을 안디옥 교회에 이야기했어요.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사도행전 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바울과 바나바가 오랫동안 이고니온에서 말씀을 전할 때 성령님께서는 기적과 표적을 행할 능력을 주셔서 그 은혜의 말씀이 참되다는 것을 보여주셨죠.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를 싫어했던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핍박하여 돌로 쳐 죽이려고 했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그 소식을 듣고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처의 마을로 피했고 그곳에서도 복음을 전했어요. 루스드라에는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 앉아 있었죠. 그 사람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있었어요. 바울이 그 사람을 똑바로 쳐다보더니 그에게 고침을 받을 만한 믿음이 있음을 알았죠. 당신 발로 똑바로 일어나서시오. 그러자 그 사람이 벌떡 일어나 걷기 시작했어요. 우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laughs>
신들이 사람의 모습을 하고 우리에게 내려왔다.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 바나바를 제우스라고 불렀고 말하는 일을 주로 하는 바울을 헤르메스라고 불렀어요. 그리곤 도시 외곽 제우스 신전에서 바울과 바나바에게 제사를 드리려고 했죠. 이 소식을 들은 바나바와 바울은 자기들의 옷을 찢고 군중 속으로 뛰어가면서 소리쳤어요. 여러분 어찌하여 이런 행동을 하십니까? 우리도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시고 때를 따라 열매를 맺게 하시는 등 여러분에게 선한 일을 행하셨고 먹을 것을 풍성히 주시며 여러분의 마음에 가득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이곳에 온 것은 여러분께 복음을, 바로 이 복음을 전하여 여러분이 이 헛된 일들에서 돌이켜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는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 말로 무리를 겨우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드리지 못하게 했어요. 그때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유대인들이 와서 사람들을 부추겨 바울을 향해 돌을 던지게 했어요. 바울이 죽은 것 같자 그 사람들은 바울을 도시 밖으로 끌어냈어요. 그러나 바울은 죽지 않았어요. 제자들의 도움으로 바울과 바나바는 그 도시를 떠나 더베로 가서 복음을 전했고 다시 루스드라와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가서 그곳에서 기도와 금식을 한 후 장로들을 임명하고 그들이 교회를 잘 돌보아 달라고 부탁했어요. 그런 뒤에 두 사도는 여러 도시를 거쳐서 선교의 일을 위해 하나님의 은혜의 두 사도를 부탁했던 곳인 안디옥에 도착해서 하나님께서 자기들과 함께 행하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열어주신 것을 교회 앞에서 이야기했답니다. 친구들, 바울과 바나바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어요. 그럴 때 예수님의 이야기가 많은 지역에 전해지게 되었죠. 우리도 성령님의 함께하심을 믿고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하는 제자들이 되어요.
오늘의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이 충만하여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산헤드린 공회에서 요한과 베드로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담대히 선포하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선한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이 시간 가족이 함께 모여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가족이 나눈 기도 제목으로 소리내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거룩 안에서, 예수님 사랑 안에서, 성령님 도움 안에서 작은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를 축복하며 찬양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너는 하나님 창조하신 가장 귀한 선물. 너는 하나님의 형상 닮은 사람. 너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너는 하나님의 귀한 선물.
아론의 축복 기도로 서로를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